여러분, 휴대폰 너무 무리하겐 하지 마요. 더 넓은 세상에 나가서 힐링 타임을 누려봐요. 휴대폰 중독은 수면 장애를 일으키고 이렇게 피로가 쌓이면 건강에도 안 좋아요. 친한 친구들과 밖에 나가서 신선한 공기를 맘껏 마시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아. 아니면 가족들과 오붓한 시간도 오케이. 좋아하는 취미를 하는 것도 오케이. 세상은 넓고 할 일은 많아요. 여러분, 휴대폰 너무 무리하겐 하지 마요. 더 넓은 세상에 나가서 힐링 타임을 누려봐요. 잠시 폰을 내려놓고 휴식을 취해 봐요.